되게 작은 도시에서 지하철에 내려서 버스로 이제 공항 버스로 이제 이동합니다. 한국에서 외국 가는 거는 여러 번 해봤는데 외국에서 외국 가는 거는 처음이라서 조금 많이 떨립니다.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14시 35분에 여기 러시아에서 모스크바에서 터키 이스탄불로 가는 비행기를 탈 겁니다. 제 생애 처음 외국에서 외국으로 가는 비행기입니다. 오늘 너무 떨리네.
Just moment, please. Can I? One.
아, 드디어 길고도 험했던 멀고도 험했던 출입국 심사가 끝났습니다. 지금 앞에 이제 곧 출국하는 비행기들이 보이고 기분이 좋네요. 이제 저는 터키로 갑니다. 출입국 심사가 생각보다 좀 빡빡해서 역시 저가 항공을 이용하다 보니까 짐을 막 이 가방 저 가방 다 뒤져갖고 무게 맞춘다고 고생 좀 했습니다. 그래도 일단은 이 터키 가는 비행기를 성공적으로 끊었고, 제가 외국에서 외국으로 넘어가는 이런 일을 처음 경험했는데 되게 기분이 좋네요. 드디어 갑니다, 터키로. 형제의 나라 터키. 공항이 겉에서만 보면 되게 작아 보였는데 생각보다 되게 넓습니다. 지금 제가 뭐 이래저래 짐 검사하고 그다음 출입국 검사 때문에 제가 지금 제일 늦었습니다. 사람들 다 비행기 타러 갔나 봐요.
아니, 비행기표가 20A인데 20A에 왜 아무도 없는 거야? No! 결국 저는 비행기를 놓쳤고 지금 뭐 일단 뭐 다행인 건지 불행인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직 이 공항 안에 제 백팩이 있다고 합니다. 아, 터키 가는 길 순탄할 줄 알았는데 진짜. 일단 지금 돈 한 13만 원 정도 날린 것 같습니다. 벌어진 일이니까 뭐 어쩔 수 있나. 일단은 가방 찾고 다시 그 항공편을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짜증, 짜증, 짜증. 이게 제 그 날려버린 비행기 표고, 그리고 여기가 터키 가격입니다.
Your shawarma with chicken.
아, спасибо.
Bon appétit.
우후. 좀 먹을 거 보니까 좀 기분이 살 것 같네. 지금 시간은 여기 시간으로 이제 12시가 넘었습니다. 터키 가는 비행기를 놓친, 그거를 놓쳤다 해야 되는지도 저도 이게 되게 애매한데, 아무튼 뭐 비행기를 못 탄 그 후로 지금 한 공항에서 한 10시간 정도 있었고, 앞으로 9시간 정도 더 있다가 터키로 갑니다. 일단은 9시 반 비행기로 예매를 해놨는데 오늘은 기필코 터키로 가는 걸로. 그리고 러시아에서 터키로 가는 거는 그 PCR 검사라던가 코로나 이런 거는 완전히 자유더라고요. 그냥 코로나 전이랑 똑같습니다. 아, 지금 배가 좀 고파서 뭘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짐이 무시무시해서 짐을 계속 들고 다녀야 되네. 이게 한번 공항 갈 때마다 이렇게 포장을 해야 돼서 그 백팩에 달린 게 많아서 이제 비행기 탈 때까지 한 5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배도 좀 고프고 비행기 그 놓쳤다는 그 짜증이 다 가시지가 않아서 잠도 안 오고, 그래서 이거 밥이라도 먹으러 왔어요.
아주 혁명적인 아이템을 발견했습니다. 어제까지 카트를 생각 못하고 비닐에 꽁꽁 싸둔 이 가방을 무식하게 이게 들고 다녔는데 카트가 아주 혁명적이네요. 지금 앞에 보이는 제 가방이 무게가 20kg입니다. 20kg. 그리고 제 등에는 또 따로 가방이 있고요. 이제 한 1시간 정도 뒤면 출국을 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 항공사로 다시 비행기 표도 받고 이제 수속을 밟기 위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금 속 시원하게 항공사에서 표를 받았고, 그리고 짐도 어제처럼 다른 데다가 oversize baggage로 안 보내고 오늘은 또 이상하게 항공사 자체에서 이렇게 보내주네요. 이제 수속 시간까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오늘은 늦지 않고 잘 들어가서 터키까지 잘 입국해 보겠습니다. 짜잔! 수속 절차는 이제 다 끝났고, 그리고 궁금한 게 지금 여기가 gate close인데 보통 한국은 여기가 수속 마감이 돼 있잖아요. 안 그런가? 내가 어제 그것 때문에 놓쳤는데, 어제 생각하면 정말 끔찍합니다. 아무지간에 잘 들어왔으니까 이제 곧 터키로 떠납니다. 한국의 형제의 나라 터키로.
Дымить и кальянить. И даже если очень сильно хочется, нельзя.
생애 처음으로 해외에서 해외로 가는 비행기를 탔습니다.
Вот когда мне хочется в неподходящем месте, я сразу вспоминаю народную мудрость.
제 생애 첫 해외에서 해외 가는 비행기는
Покуришь в самолете победы, заплатишь 250 тысяч. Короче, ребят, не курите.
러시아에서 터키로 가는 요 러시아 항공사 비행기입니다.
А вот <laughs> выпивать алкогольный запах, к сожалению, в самолете тоже нельзя.
포베다입니다. 저가 항공사인데 앞뒤로 자리는 되게 넓습니다.
Дамы и господа, Победа заботится о здоровье своих клиентов, а также сотрудников. Поэтому обращаем ваше особое внимание. Ношение маски в течение всего полета – это обязательно.
지금 터키로 갈 생각에 기분이 너무 좋고, 어제 좀 막힌 것만 빼고 나면 오늘은 좀 순탄하게 이 모든 게 진행이 돼서 지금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제가 간다고 하늘마저도 이렇게 예쁘네요. 오늘 날씨가 땅도 하늘도 정말 좋습니다. 와, 이렇게 예쁜 하늘은 처음 봅니다.
Напоминаем, ношение маски в течение всего полета – это обязательное требование. Благодарим за внимание.
아까 방송에서 소치를 얘기하던데 소치가 러시아로 치면 제일 끝쪽에 있고 흑해를 끼고 있는데 지금 여기 바다가 보이는 거 보니까 이제 터키에 이제 거의 다 왔나 보네. 오, 드디어 터키가 보입니다. 러시아랑 전혀 다른 느낌의 터키 땅입니다. 모스크바에서 여기 터키까지가 3시간 반이 걸리니까 제 기억상으로는 뭐 깨 있는 시간이 한 30분 정도 안 된 것 같은데 제가 비행기 안에서 3시간을 기다려 있었나 봐요. 일단은 터키 이제 도착합니다. 드디어 터키 땅에 왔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포베다 항공을 타고 러시아에서 터키로. 터키입니다. 터키. 정말 무식하게 생긴 제 가방이 달려옵니다.